오빠 배봐. 어떡해? 아이스크림 밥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누워있으니까 배봐. 오빠
이천이십삼 년 사월 구일 저녁 식사 후 십팔 킬로그램가 쪄서 유지어터로 살고 있는 경수씨는 어쩐지 비에날씬이 달갑지 않다.
이것도 하나 좀 먹자.
바라바람 바람 바람 바람. 십팔 킬로그램나 찌운 지은씨는 남편의 뱃살이 본인 탓인 것만 같아 신경이 쓰인다. 한 톨이라도 더 먹여본다. 다음날 아침 일찍 지은씨는 경수씨의 뱃살을 위해 아점을 먹지만 아침을 일찍 챙겨본다. 왠지 그래야 될 것만 같았다. 먹기 싫은지 뒤도 안 돌아보는 휘야씨, 아니 아니 경수씨.
먹기 싫어?
자연식을 끔찍히 싫어하는 경수씨는 이 상황이 달갑지 않다.
이거 빼야 돼, 이거. 이거 십팔 킬로그램 빼야지. 응? 이대로 살 텐가? 십팔 킬로그램 쪄서 이대로 그 뱃살을 갖고 목 뒤에 햄버거를 갖고 살 텐가? <laughs> 휘파파의 다이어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아무 준비도 안 된 휘파파에게 청천벽력과 같은 <laughs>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거 먹고 살 빼자. 어? 고개 숙인 당신. 역삼각형 만들어줘. 알았지? <laughs> 뒷모습 너무 웃겨. <laughs> 일단 망했어. 이거라도 뭐 챙겨 먹자, 휘파파.
밤 열두 시에 떡볶이 라면 사리 몰래 먹다가 딱 걸린 경수씨. 양심이 없어 보이는 경수씨. 다시 한번 야식을 끊고 비에날씬으로 뱃살 다이어트에 돌입을 해보는데
그리고 오빠는 늦게 오니까 늦게 와서 저녁은 먹어야 되니까 하루에 두 끼 먹으니까 내가 봐줄게. 그러니까 오늘은 야식 먹지 말고 고구마 한 개 먹고 야식만 참아보자. 알았지?
저녁 식사를 마친 경수씨에게 지은씨는 고구마로 야식을 건넵니다.
화이팅! 오빠, 오빠 살 많이 빠졌지?
그로부터 이 주 후 언니네 집에 갔는데
오빠 진짜로 밥 똑같이 이렇게 먹으면서 이거 먹은 것밖에 없어. 비엔날씬. 그치? 아니 배가 나는 맨날 봐서 몰랐는데 오빠 배가 첫날 비엔날씬 내가 영상 찍을 때만 해도 배가 완전 만삭같이 있었거든. 근데 반도 없는 거야. 어제 누워있는데. 그래서 얼마나 먹었는데? 이 주 먹었어, 이 주. 내가 어제 오빠 이렇게 먹는데 왜 배가 없지? 이랬는데 이거밖에 없어 먹는 게.
운동이라고는 숨쉬기 운동밖에 안 하는 경수씨가 비에날씬만 먹고 누워있었는데 뱃살이 사라졌다.
밥 많이 먹었는데 뱃살이 없어.
어? 지금 배 어디 갔어? 헉?
힘 안 줬는데.
오빠 진짜 살 빠졌는데? 그치? 운동도 안 하는데 이 사람. <laughs> 웬일이야. 놀랍겠지만 이게 빠진 겁니다, 여러분. 대박이다. 오빠한테 잘 맞나 보다 진짜. 오빠, 오늘 며칠째냐? 어? 의문이다. 정말 이렇게 먹는데 지금 아홉 시 반인데 이렇게 먹고 있는데 뱃살이 빠지는가 왜? 어떻게 하여?
많은 부인들이 신랑이 운동도 안 하고 먹고 누워있기만 하는데 비에날씬으로 배가 쏙 들어갔다고들 신기해하셨다.
비엔날씬 덕분인가 정말? 진짜 대박인데? 근데 나도 발라놨는데 나 살 빠졌어.
그렇다. 비에날씬은 아주 효과가 좋다.
진짜 대박이다. 효과가 너무 좋은데?
비에날씬 복용한 지 삼 주 후 경수씨는 흡사 출산을 한 것만 같다.
오빠, 뱃살 어디 갔어? 오빠, 뱃살 어디 갔어? 배다 어디 갔어? 얼굴 봐. 헉, 뭐야 얘.
역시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
배 어디 갔어? <laughs> 대박.
불프 특집 놓치지 말자.
대박이다.